삼 경기 일 쿼터. 나이스!
야!
못 뛰었는데.
김지환 뒷걸음질로, 뒷걸음질로. 어?
기계슛, 기계슛.
아까는, 아까는 상대방한테 너무 맞췄다.
나이스!
야, 김도환! 좋다! 김도환 좋다, 김도환 좋다. 야, 역시! 역시 식물센터.
아,
어? 어느 수도 못 넣노, 홍성환. 스크린, 지현아. 아, 육파울, 육파울, 육파울!
형, 배 보입니다, 배. 배 보입니다.
배가, 배가.
네, 배 보인다고.
야, 동네 놈은 저런 파울이 제일 쓰레기라, 쓰레기. 어, 바, 퇴장도 없고, 승아이.
파울, 파울 누가 했는데요, 방금? 어, 승환이.
내한테 저런 바로 빰. 그래. 아니, 퇴장도 없는 뻔히 알면서, 어, 속도전에 파울한다.
와! 좋아, 개 좋아! 야!
행이 도안이 안 넘어가서 천천히 하자, 천천히. 나이스, 도안아, 공을 봐라.
내일 시작하시면 됩니다, 내일.
야.
됐다, 수지님 됐다.
어. 홍성한, 우리 동아한테 뭐 통곡의 벽에 부딪혔다, 근데.
저는 도환님한테 스크린 걸릴 때마다 푸신하는 느낌.
도안아, 품으로 밀면 된다.
어, 안락함. 아, 안락해. 아, 어, 쭉 빨려 들어간 느낌.
형 올라가세요. 한 명 팔에 올라가야 돼. 탑! 야! 우리 지성이 십 년째 골밑슛 일명 퀵샷.
구성이 형은 몇 살?
지성이 서른여덟.
팔, 팔, 일? 어. 팔, 팔, 이. 팔, 일이면 서른아홉이잖아.
내가 십구, 내 마흔. 아, 맞네. 아, 맞는데. 팔이. 팔이 맞는데.
휴스턴 대학교 대학원 나왔습니다. <laughs>
우리는 금주령을 내려야겠다. 금주령을. 금주령. 우리는 그 공격의 모든 걸 쏟아부어. 아, 김도환 좋아.
일 번, 일 번, 일 번.
은근슬쩍, 은근슬쩍 일하면서 한 발씩, 한 발씩 이래.
좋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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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진짜요? 아, 지난주 영상을 못 봐서 모르겠네.
김동완 잘한다. 야.
홍진이 막 방금 마켈 펄치 같았어.
어어어어어어. 그, 기한이는 올해 원래 농구 안 해야 되는 거 아이가? 불안해 죽겠네, 진짜.
아, 불안해요, 좀.
동경하는 사람도 불안 힘들다. 진짜.
형 봤어요. 형 낙법하는 거 봤어요.
아, 또, 우리 수준행이만 하면 안 된다는 거 했다, 또.
공자 영향으로. 막! 아, 딱!
맞아, 맞아. 재한아, 재한아, 가면 안 된다, 재한아! 재한아! 흘러가면 못 온다, 기생이가. 공간이 없어갖고. 니 수비가 되고 하고. 같은 펜싱이는 공이면
얼마 안 나요.
얼마 안 하네.
잠시만요. 나이스 패스!
농구는 심장부.
잘 나왔습니다.
농구는 심장부.
돌리고. 김 머신.
형님, 돌파하면 안 된다니까! 하스.
Nice! Baseball 패스. 나이스! 수준이 막아줘 살았다. 아, 설마. 아, 야. 안 거, 어, 너무 많이 걷는 거 아닙니까? 걸렸다, 걸렸다.
아니다. 저게 딱 십오 초 떨어지면 바로 보여요.
십오 초 떨어져야 돼요.
십육, 어, 십육 초에 안 공개해야 돼.
네. 십육이 아니라.
밖으로! 그렇지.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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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죄송해요. <laughs> 못 찍었어. 아, 나 농구보다 못 찍었어. 조이님 죄송합니다. <laughs> 아, 방금 괜찮은 에이패스였던 것 같은데요.
아, 킥샷 실패.
이런 것도 찍어줘야지. 이런 것도 바로 찍어준다, 이거. 또 스틸. 일.
어?
일 경기 끝. 사, 삼 경기 일 쿼터 끝.